음, 아무튼 로그 뭐 함수가 저렇게 생겼대. 우리가 저거를 뭐 그릴 수 있는 것까지는 아니야. 아직 뭐 나중에 뭐 이렇게 미적분 배우기 전까지는 그냥 그려져 있는 걸 보는 거야. 어, 근데 이제 참고적으로 말하면 이게 대칭축이 일이잖아.
네.
이 함수 자체가. 그러니까 이 함수도 대칭축은 일이야. 이 함수 자체도.
음,
그러니까 왜냐하면은 뭐 로그 A, 로그 A에다가 아무튼 여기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렇게 사니까 여기다가 뭐 삼 넣나? 삼에서 이제 삼은 일과 두 칸 떨어져 있지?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도 일과 두 칸 떨어져 있지? 그러니까 어차피 함수값은 똑같을 거 아니야. 그래서 이 두 함수는, 아, 이 함수는 x는 일에 대해 대칭이기는 해. 그래서 아무튼 뭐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쭉 이런 식으로 나가거든. 이런, 이런 식으로 나가긴 하거든. 이 차 함수 좀 비슷하게 좀 나가긴 하는데. 자, 아무튼 간에 영부터 삼 사이에서 최대값을 지금 구하래. 지금 문제에서. 그러니까 지금, 그러니까 요게 대칭축인 거는 알긴 해야 되겠다. 왜냐면은 그 뭐지냐. 여기가 요 꼬다리가 사실 일 몇이라고 준 거야. 일, 이분의 삼이라고 준 거잖아. 대칭축이 일이니까.
그런 거예요.
음, 음. 조금 그렇긴 하다, 그지? 음, 음. 원래는 좀 일을 줬어야 될 것 같아. 수원에서. 범위에서 나오게 되면. 그러니까, 그럼 로그 A의 사가 이분의 삼이다라고 주는 거잖아. 그러면은 당연히 풀었을 거 아니야. A 값을 구했으면. 그러니까 이거는 뭐 참고적으로 말하려 그랬는데 어차피 해야 되니까 A의 삼 승이 십육이냐? 맞나? 제곱하면 A 삼 승이. 그래서 A는 이의 삼분의 사 승 이렇게 되는 거야.
음,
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러니까 저거 지나니까 조금 일을 먼저 줘야 돼. 좀, 좀 빠진 게 아닐까 생각도 드는데 점선까지 돼 있으니까.
네.
그래서 이제 좀 만약에 없더라도 우리는 일인 거 대칭축 일인 건 알고 있자. 왜냐면 그거는 수원 범위 내에서도 알 수는 있으니까. 그래서 얘가 영부터 삼 사이니까 최대값이니까 밑이 일보다 크잖아.
네.
그러니까 진수가 커야 되니까 누구 넣어야 돼? 영이야, 아, 일이야, 삼, 삼 넣어야 되지? 삼 넣어주면은 팔인가? 그럼 로그 이에 삼분의 사 승에 팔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사분의 삼인데 거기다 삼 곱해지니까 사분의 구 해서 사 번 되겠지.
음.
알겠지? 좀 알아두자 이거는.